이 자기계발 유튜버로서 이런 말하기 쉽지는 않은데, 여러분들 정말 자기계발을 하고 싶다면 자기계발 유튜브를 보는 시간을 줄이셔야 됩니다.
It is time, it's the perfect summer night.
요즘 저한테 있어서 가장 행복한 시간은 아이들하고 보내는 시간이거든요. 아이가 하나둘씩 성장해 나가는 거를 보는 건 진짜 이건 말도 안 되게 진짜 끝! 말도 안 되는 엄청난 행복입니다. 저희 둘째 아들이 이제 막 돌을 지났는데 슬슬 걷기 시작했거든요. 머리 쿵도 엄청 많이 하고 다리 힘도 부족한데 그냥 걷고 싶은가 봐요. 당연히 그러겠죠. 이게 내가 보는 사람들 중에 엄마도 걷고 아빠도 걷고 누나도 걷고 다 걷고 나만 못 걸으니까 그렇게 귀엽고 막 기어가서 엉덩방아 계속 찍고 머리 쿵 하다 보면 어느새 한 1, 2주 있다 보면 한 걸음씩 떼기 시작하고, 그렇게 또 한두 달 지나잖아요. 그러면 10걸음, 20걸음, 그걸 진짜 보고 있으면 아, 그렇지, 이게 진짜 성장이지. 우리가 유튜브를 보면 성장하나요? 그건 아니라는 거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우리를 성장하게 하는 건 역시 행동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내가 학생이라면 남들이 발표하는 거 10번 듣는 것보다 내가 한 번 발표하는 게 훨씬 더 어렵죠. 왜냐면 행동을 해야 되니까. 10분짜리 강의를 10개 듣는 건 100분이면 족하지만 내가 스스로 10분짜리 강연을 만들어야 된다? 그럼 거기에 들어가는 시간은 10시간, 아니면 100시간, 아니면 많게는 100일 이렇게까지 걸릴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세바시에서 강연했던 그 10분, 15분 남짓의 강연을 위해서 도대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제가 준비를 했겠습니까? 그렇게 다 준비하고 나서도 이제 청중들, 사람들의 그 시선을 견뎌야 하는 그 마지막 관문까지 통과를 하면 비로소 우리는 그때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하게 되죠. 뭐 마찬가지로 몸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제 몸짱 브이로그를 볼 게 아니라 저쪽 턱걸이 가가지고 한 번이라도 땡기는 게, 몸에 자극을 한 번이라도 더 주는 게 운동에 훨씬 효과적이죠. 블로그 수익을 내고 싶으면 블로그를 써야 되고, 주식 투자를 하고 싶으면 투자 영상 100개를 보는 것보다 10,000원이라도 투자를 해보는 게 지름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미라클 모닝을 제가 지금 하고 있으니까 미라클 모닝을 예를 들면 내가 영상을 본 게 아니라 실제로 미라클 모닝을 하잖아요. 그럼 나한테 경험이 쌓이잖아요. 그러면 미라클 모닝이 이렇다 저렇다 나에게 맞다 아니다 라고 하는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물론 말하는 것보다 듣고 경청하는 것이 훨씬 더 미덕인 사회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저희 아이가 너무 듣기만 하는 사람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왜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뭔가 이야기를 진정성 있게 하려면 역시 뭐 너무 뻔한 얘기지만 경험 말고는 저는 답을 못 찾았어요. 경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경험을 자꾸 쌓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유튜브 있죠. 이 유튜브의 용도도 조금 바뀌게 될 수도 있어요. 유튜브는 킬링 타임용으로 많이 쓰잖아요. 저도 그랬었고. 근데 내가 영상을 실제로 편집을 하다 보니까 내가 이 부분이 막히네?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찾아서 쓸 수 있고, 똑같이 재밌는 영상을 보더라도 이 부분 되게 이거 촬영 어떻게 했지? 편집 어떻게 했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유튜브가 저에게는 킬링 타임용 수단이 아니라 책이 될 수도 있고 사전이 될 수도 있고 어쩌면 멘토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진짜 사실 고민이에요. 진짜 고민이고, 뭐냐면 당연히 유튜버니까 제 영상을 많은 사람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이렇게 막 조회 엄청 많이 해서 조회수도 많이 올라가고 돈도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 근데 영상만 보고 있다고 저는 이제 웃음을 주는 사람이라기보단 어떤 영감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감을 주는데 그 영감이 행동으로까지 옮겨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미라클 모닝도 같이 유튜브 라이브로도 하고 있고, 뭐 단톡방을 만들어서 거기서도 막 하고 있고, 달리기도 그냥 저 혼자 뛰면 되는데 뭐 나이키 앱 깔아가지고 무빙런입니다, 여러분 같이 뛰어봐요, 이렇게 목표 설정해서 하고 있고, 어떻게든 참여할 수 있도록, 행동할 수 있도록 만들고 싶은 거예요. 제 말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가 하는 말을 듣고만 계시잖아요. 근데 이거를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저는 들을 때보다 말할 때 훨씬 더 많이 성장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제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거 둘이 대화하는데 뭐 지 얘기만 해라 뭐 이런 게 아니라, 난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고 요러요러한 목표를 가지고 하고 있어라는 이 명확함. 내가 비록 명확하지 않아도 그 명확하게 이야기하면 그 명확하게 쫓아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당연히 다 모실 수는 없겠지만 제 채널 슬로건은 inspire one deeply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중에 한두 분이라도 나와서 나의 회사 생활이나 나의 뭐 계획이나 목표나 내가 이루고자 하는 방향이나 아니면 힘든 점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유튜브는 부싯돌이다. 트리거, 라이터로 따지면 기름이 아니라 요 부싯돌 칙칙칙 요거인 거죠. 내가 태울 수 있을 만한 이 뭔가를 가지고 있는 것, 내 열정을 태울 만한 컨텐츠를 갖고 있는가? 아니면 아직 찾지 못했다면 그걸 찾기 위해서 요 수단으로 트리거로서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그 유튜브를 통해서 영감 이제 그만 받으시고 이제는 움직여야 할 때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도 빨리 움직여서 집까지 가야 돼요.
짜잔! 애들 다 재우고 한 바퀴만 뛰어볼까 하고 나왔는데 역시나 나오길 잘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행동하자.